안녕하세요. 종합게임 유튜버 바니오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바니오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시드 후원은 바니오샵 7839입니다. 생방송 중 후원해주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즐겨찾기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다뤄볼 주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변화와 필요한 시스템입니다. 현재 많은 고난을 겪은 레전드오브이미르, 신기하게도 어느 순간부터 할만한 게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45렙을 넘어섰을 때부터였을까요? 딱히 과금을 꾸준히 하지 않았지만 제 캐릭터의 스펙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벌써 10만 6천을 돌파했습니다. 주변 분위기를 봐도 RF온라인 넥스트나 로드나인 신규 서버를 하다가 다시 돌아오는 유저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즌을 기대하고 오는 걸까요? 다시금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현재 필요한 시스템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닉네임 변경권. 현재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 닉네임 변경권의 필요성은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계정을 구매하는 유저들은 자신이 원하는 닉네임을 사용해야 캐릭터에 정을 붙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현재 저의 닉네임에 정이 가지 않습니다. 또한 시도 때도 없이 3파전으로 전쟁을 치르는 레전드오브이미르. 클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클랜의 단합을 위해서라도 닉네임 변경권 판매가 시급합니다. 나이트크로우 때도 닉네임을 맞춰서 플레이를 하니 소속감을 느낄 수 있었고 지루한 플레이도 함께하는 플레이로 바뀌어 게임이 재밌었습니다. 현재는 중구난방의 아이디로 소속감도 없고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전 첫 번째로 닉네임 변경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클랜 콘텐츠. 클랜이라는 시스템은 있는데 클랜의 존재의 이유가 클랜의 버프와 클랜 지원템을 받기 위함 말곤 없습니다. 클랜원들과 더욱 돈독해지려면 최소 클랜 보스를 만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전부 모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콘텐츠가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닉네임을 맞추고 클랜 보스를 잡을 수 있다? 중립 유저라고 하여도 소속감을 느끼고 하루라도 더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즐기지 않을까요? 세 번째, 코스튬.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즐기면서 아쉬운 점은 전부 똑같은 모습입니다. 누구 하나 다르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개성이 없다고 표현할 수 있죠. 현재는 클래스마다 1tier 발키리가 존재하여 웬만해선 지나가다 보면 다 똑같은 캐릭터입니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미르4의 소스를 가져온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단한 커스터마이징을 추가할 수 있지 않을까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렵다면 코스튬이라도 추가를 하여 각자만의 개성 있는 캐릭터를 운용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계절마다 특별한 날마다 추가되는 코스튬 기대되잖아요. 추가적으로 미르4에서도 코스튬 무기가 활발하게 판매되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각자 멋있는 무기를 선택할 수도 있고 재밌는 무기를 선택할 수도 있었죠. 많은 변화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번째, 강화석의 드랍률 상승 및 판매 개수 증가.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플레이하면서 다들 느끼실 겁니다. 컬렉션을 하고 싶은데 장비는 있는데 강화석이 없다. 안전한 강화까지만 해서 컬렉션을 하고 있는데도 강화석이 모자르다.
그래서 거래소에서 강화석을 사려고 해봐도 강화석 한 개당 10다이아에서 20다이아씩 합니다. 현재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4000다이아에 11만원입니다. 이걸 계산하면 10다이아의 값어치는 275원입니다. 20다이아는 550원이죠. 그럼 이걸 안전강화 6강까지 하는데 6개씩 들어갑니다. 60다이아에서 120다이아죠. 현금 가치로 1650원에서 3300원입니다. 간단한 컬렉션 아이템 한 개를 강화하는데 드는 비용이죠. 너무나 비싼 가격에 하루하루 구매할 수 있는 강화석으로만 컬렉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강화석의 드랍률을 올리거나 상점에서 판매하는 개수를 증가시켜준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4월 2일 세 번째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금 유저들이 돌아오고 있는 이 시기에 크게 한번 유저들이 게임을 즐겁게 즐길 수 있게 업데이트 준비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바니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시드 후원 감사합니다. 바니바니 바이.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